자, 뿌리야, 이거나 먹어라. 내 새끼 다 어디 갔노? 응? 뿌리야. 먹어, 이거 먹, 먹고 힘내. 자. 새끼 임신할 때 많이 먹어야지. 제대로 먹어야지. 아이고, 배봐라. 이 새끼들은 다 어디 갔노? 아하, 얘들 걱정되고로. 한 마리도 안 되는, 한 마리도 안 보여. 뿌리야, 내 새끼 다 어디 갔노? 응? 다 돌아다니봐도 안 보이네. 어허, 이상하네. 부지런히 물어, 부지런히. 아이고, 미안하다. 응? 내 새끼 다 어디 갔어? 희한하네. 자, 이거 뭐, 이거. 그래, 자, 이거 뭐. 응. 천천히, 천천히. 응? 내 새끼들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데. 어디 갔을까? 가만 다 가봤는데 없네. 니가 독립시켰나? 그건 아닐까, 이거. 이, 이, 자기 보금자리는 잘 안 벗어나는데, 애들이. 자, 이마, 이마, 이마라. 천천히, 천천히. 아이고, 참. 자. 새끼를 어디서 깔랬니? 큰일 났다니. 응? 새끼 밴 데다가, 새끼를 깐 데다가 또 임신해갖고, 이거. 한번 또 찾아봐야겠네. 응? 어, 천천히, 천천히. 응? 자, 더 먹어, 천천히 먹어. 어, 천천히, 천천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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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괜히 다 물어.